라인을 잡는 것은 사전에 충분히 미리 준비할 수 있습니다. 이를 조금 더 자세하게 안내해드리기 위하여 저희가 모의 컨설팅 컨텐츠도 준비 중인데 댓글로 본인의 선택 과목과 원점수를 적어주시면 라인을 잡는 과정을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쌤입니다. 오늘 컨텐츠에서는 지난 3월 28일 시행된 2025학년도 3월 모의고사의 관전 포인트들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이나 특정 과목 강사의 시선이 아니라 정시 컨설턴트의 시각에서 여러가지 도움이 되는 정보들을 말씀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정시 전략을 세우는 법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크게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컨텐츠에서 어떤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들어야 할지 핵심 포인트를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안내사항은 과목별 변동성에 제일 초점을 맞춰서 설명해 드릴 예정이라는 것입니다. 영어 과목을 제외하면 난이도보다 변동성이 훨씬 중요합니다. 잘 아시다시피 영어는 절대평가이기 때문에 난이도에 따라 1등급의 비율이 달라지게 됩니다. 어려우면 1등급 학생이 줄어들고 쉬우면 1등급 학생이 늘어납니다. 자연스럽게 유불리에도 영향을 주겠죠. 그러나 다른 과목들은 상대평가이기 때문에 아무리 어려워도 아무리 쉬워도 1등급은 4%까지, 2등급은 11%까지, 3등급은 23%까지 비율이 일정합니다. 즉, 학생 한 명 한 명만 봤을 때는 상대평가 과목에서도 변수가 나타날 수 있지만 예외는 언제나 존재하고 예외가 발생한 이유가 문제의 난이도 때문은 아니라는 겁니다. 상대평가에서 등급 비율은 늘 일정하니까요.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할 것은 변동성입니다. 신유형이 출제되었다거나 문제 배치가 이상해졌다거나 기타 다양한 이유로 난이도와 별개로 변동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원래 1등급을 받던 학생이 3등급을 받고 원래 4등급을 받던 학생이 2등급을 받고 역전이 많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러면 무슨 일이 일어나게 되는지 자세한 내용은 본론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목별로 변동성에 대해서 분석해본 이후에 3월 모의고사가 수능이었다면 어떻게 상황에 맞는 전략을 세워야 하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미리 한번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면 실제 수능 이후에 내가 어떤 식으로 전략을 세워야 하는지 감을 잡는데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3월 모의고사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어 영역입니다. 문학이 어렵고 독서가 평이한 작년 수능의 트렌드가 그대로 이어졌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방향성이 최근 트렌드로 완전히 굳어진 것이라면 이번 시험은 변동성이 적은 편이라고 봐야겠지만 그렇게 보긴 또 어려운 게 작년 이맘때까지만 해도 독서가 문학보다 훨씬 때문입니다. 아마 킬러 문항 이슈가 문제 유형에 영향을 준 것으로 보이는데 3월 모의고사는 교육청이 출제하기 때문에 올해도 평가원이 같은 방향성을 유지할지는 절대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즉 문제 풀이 순서에 따라서 유불리가 나타날 수 있었다는 뜻이고 실력과 별개로 평소보다 더 높은 성적을 받거나 더 낮은 성적을 받은 학생이 평년보다 많았을 확률이 높다는 것입니다. 옛날에는 문학보다 독서가 반드시 더 어려웠기 때문에 아직도 문학과 선택 과목을 미리 빠르게 풀어두고 마지막에 독서에 집중하는 풀이 스타일을 가진 학생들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즉 이번 국어 영역은 변동성이 컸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단 이러한 트렌드가 6, 9월에 이어 수능까지 완벽하게 굳어진다면 대부분의 학생이 이러한 유형에 맞춤형으로 준비할 것이기 때문에 같은 유형의 시험이 출제되어도 변동성은 크지 않을 것입니다. 신유형도 처음에만 신유형이지 나중에는 기출문제가 되는 원리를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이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수학 영역입니다. 수학은 전체적으로 문제가 익숙한 편이었습니다. 대부분의 문제가 기출문제의 방향성을 그대로 계승하고 있었고 공통 과목은 더더욱 무난한 편이었습니다. 미적, 확통에서는 조금 어려운 문제가 있었을 수 있지만 어려운 문제가 뒷부분에 있는 것은 변동성에는 큰 영향을 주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어려운 문제가 앞부분에 있으면 그 한 문제 때문에 시험 전체에 영향을 받는 학생들이 존재하는데 뒷부분에 있으면 그 문제가 아무리 어려워도 모두의 점수와 등급컷이 똑같이 낮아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난이도가 높아져도 내 백분위, 표준점수, 변동성 등은 크게 변하지 않습니다. 물론 10번에서 실수를 한 학생들이 종종 있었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저도 모의고사 전 영역을 풀어봤지만 절대로 변동성에 영향을 주지는 않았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아마 Q가 움직인 거리를 이동한 전체 거리로 계산해야 하는지 위치 변화로 해석해야 하는지 헷갈려서 적분할 때 범위를 잘못 잡으셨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계산이 복잡하거나 시간이 오래 걸리는 문제는 전혀 아니었습니다. 즉 의문사를 당한 학생은 존재해도 이 문제 때문에 시험 전체의 흐름을 뺏긴 학생은 많지 않았을 것입니다. 변동성에는 많은 영향을 주지 못하고 전체적으로도 수학 영역의 변동성은 매우 낮았다고 판단됩니다. 마지막으로 영어 영역입니다. 난이도는 조금 쉬운 편이었습니다. 영어의 경우 변동성보다 난이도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고3의 경우 좀 덜하긴 했지만 고1은 1등급만 20에서 30%가 예상될 정도로 전 학년에서 영어가 조금 쉽게 출제된 것으로 보입니다. 수능도 이렇게 출제된다고 가정하면 영어가 중요한 학교와 중요하지 않은 학교의 차이가 줄어들게 됩니다. 홍익대학교, 숭실대학교, 서경대학교, 일부 여자대학교 및 지방 거점 국립대학교 등은 영어가 중요하므로 영어를 잘하는 학생들이 유리한데 이렇게 출제되면 영어를 잘한다고 해서 반드시 유리하지도 않고 못한다고 해서 반드시 불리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수능이 이렇게 쉽게 출제된다면 영어 반영 비율보다는 국수탐 반영 비율에 더 신경 쓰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3월 모의고사의 변동성 난이도를 요약하면서 3월 모의고사가 수능이었다면 어떤 일이 발생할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월 모의고사의 경우 탐구 영역은 너무 의미가 없어서 고려하는 것이 적절치 않아서 제외했고요. 영어도 큰 변별력을 갖추지 못했고 수학도 변동성이 작은 편이라 말씀드렸습니다. 즉 이럴 때는 전략을 세울 때 국어를 기준으로 잡으셔야 합니다. 국어 성적이 양극단으로 가 있는 경우가 다른 케이스보다 많을 것이기 때문에 국어만 대박이 난 학생들은 국어를 조금 더 많이 반영하는 학교들, 즉 서울 안에서는 연세대학교, 경희대학교, 서울시립대학교, 건국대학교, 동국대학교, 숙명여자대학교, 숭실대학교, 단국대학교, 상명대학교 인문계열에 각자 받은 성적에 맞게 지원하는 것이 좋습니다. 반대로 국어만 못 본 학생들은 언급하지 않은 학교들의 인문계열에 지원을 하거나 자연계열이라면 교차 지원을 아예 고려하지 않는 것이 좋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국어 성적에 특이사항이 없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전 과목 고른 성적을 받은 분들은 언급한 학교들을 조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국어 성적이 높아 유리한 반영 비율을 바탕으로 보다 높은 환산 점수를 가지고 지원하는 경쟁자들이 많이 유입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지원하기 전에 이러한 점들을 고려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오늘 무엇을 얻어가셔야 하는지 정리하면서 컨텐츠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워가셔야 할 내용은 결과가 아니라 방법입니다. 수능이 3월 모의고사와 비슷한 방향으로 출제될지는 전혀 알 수 없습니다. 평가원이 주관하는 6월, 9월 모의고사조차 수능과 방향성이 다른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3월 모의고사는 출제 기관도 평가원이 아니라 교육청입니다. 그래서 결과가 아니라 방법을 배워가셔야 한다는 겁니다. 과목별로 변동성이 얼마나 클지를 판단하는 방법을 배우고 학교별 평가 기준을 정확하게 미리 파악해 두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내가 지원할 만한 학교의 후보군, 라인을 잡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정시 전략을 세우는 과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첫 번째로는 라인을 잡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진학사 표본을 분석하는 것입니다. 진학사 표본을 분석하는 방법은 매우 중요하지만 당연히 미리 준비할 수가 없습니다. 반대로 라인을 잡는 것은 사전에 충분히 미리 준비할 수 있습니다. 과목별 반영 비율은 지금도 알 수 있고 과목별 변동성은 지금 3월 모의고사 컨텐츠에서 알려드렸던 것과 마찬가지로 수능 직후에 바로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를 조금 더 자세하게 안내해드리기 위하여 저희가 모의 컨설팅 컨텐츠도 준비 중인데 댓글로 본인의 선택 과목과 원점수를 적어주시면 대표적인 사례를 선정하여 라인을 잡는 과정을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표준 점수는 필수는 아니지만 적어주시면 조금 더 자세한 모의 컨설팅에 도움이 되니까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의 컨텐츠가 3월 모의고사를 응시한 학생들과 장기적으로 입시를 준비하고 계시는 학부모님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